Waiting around for you to call back. Pacing around my room and my dad. Crazy, crazy.
제가 대뜸 왜 이렇게 왔냐면
여기 막 뭐가 엄청 이렇게 쌓여져 있는데
제가 이번에 테무라는 쇼핑 앱에서 이십만 원어치를 쇼핑을 했거든요. 좀 이미 많이 까여져 있긴 하지만 전 언박싱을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는데,
일단 먼저 이 저 물건들을 뜯어보기 전에 테무라는 앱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을 조금 해보자면, 테무는 진짜 엄청 싼 가격에 엄청나게 다양한 물건들을 판매하는 쇼핑 앱인데요. 무료 배송에다가 구십 일 이내로는 무료 반품이 가능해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테무를 신규로 가입하실 그분들을 위해서 십삼만 원에서 이십육만 원 쿠폰 묶음을 받으실 수 있는 코드를 준비했는데요. 그 코드를 검색창에 검색하면 바로 쿠폰팩을 받을 수 있고,
더보기란에 상세한 정보랑 이벤트 적어 놓을 테니까 꼭 혜택 받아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
뜯어봐야 돼요, 빨리. 일단 첫 번째는 그냥 이런 기본 티거든요. 진짜 진짜 대박이에요. 이 옷은 제가 지금 진짜 제 주위 친구들한테도 엄청 홍보하고 있는 그런 옷인데, 다음으로는 이거인데요. 이거는 제가 이미 입고 나갔었어요. 프린팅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바로 사봤는데 진짜 너무 흡족해요. 다음으로는 이 반팔인데요. 프린팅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사봤어요. 그리고 제가 잠옷을 사봤거든요. 친구가 이거를 보고 너가 이런 걸 왜 샀냐고 뭐라고 하긴 했거든요. 이게 나시예요. 위에가 나시고 이렇게 가디건도 있고 바지가 있는 건데 이렇게 해서 가격대가 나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사봤는데, 그리고 아 침대에 연결해가지고 누워서 핸드폰 보는 그런 거거든요. 저같이 집에서 침대에 누워가지고 막 폰 보고 막 영상 보고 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강추합니다. 그리고 상어 슬리퍼인데요. 아니 너무 귀엽더라고요.
제가 집에서 신고 다닐 슬리퍼가 필요했거든요.
근데 뭔가 실내에서 신을 것 같이 생기진 않았는데 아무튼 전 그냥 집에서 신고 다니려고요. 책상 위에 두는 데스크탑 보관함 같은 건데 책상에 이런 거 하나 두고 싶어가지고 사봤고요. 그리고 이거 진짜 완전 귀여워요. 캘린더예요. 위에 버튼을 누르면 인테리어용으로 진짜 너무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바로 샀습니다. 그리고 얘부터. 이거는 그 동전 지갑이거든요.
여기에 제 이어폰이랑 이런 거 잘 넣어서 가지고 다닐 예정입니다.
그리고 필통인데요. 얘도 진짜 너무 귀여워요.
탈 것 같아서 약간 걱정이 되긴 하지만
얘도 귀여우면 장땡이죠.
제가 키링들도 조금 샀거든요.
아, 그리고 이거를 샀는데
큰 청바지 이렇게 줄일 수 있는
이런 옷핀 같은 건데 바지를 사면 허리만 항상 엄청 컸었어가지고 또 제가 잽싸게 구매를 해봤죠. 그리고 제가 괄사를 샀어요. 괄사로 어깨 좀 풀어주려고 샀습니다. 그 다음에는
일단 무선 키보드랑 마우스가 이렇게 있고
이거 뭐야? 이거 키보드 보호 캡이 또 이렇게 있고 이렇게 건전지랑 사용 설명서 알차게 들어있고 근데 키보드에 한국어가 없더라고요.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살 수밖에 없었어요. 맞아. 그리고 제가 가방을 샀어요. 안에 뭐가 엄청 많이 들어갈 것 같더라고요. 앞에도 주머니 포켓이 두 개가 있고 이런 가방이 딱 필요했었던 시기였어서 사봤습니다. 하나는 애초에 뜯어보지도 않았거든요. 이게 뭐냐면 접이식으로 조그마한 테이블인데
이게 이렇게 열려요. 열리고 이걸로 조정해가지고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음료수 같은 물병 같은 것도 꽂을 수 있어가지고
이거 내 거다 싶어가지고 바로 담았어요. 오늘의 진짜 마지막은 아이패드 케이스인데요. 아이패드 기종에 맞게 카메라 캡 같은 게 있고 삼백육십 도로 돌아가요. 세워서도 볼 수 있고 이렇게 눕혀서도 볼 수 있는 그런 케이스인데 이렇게 그래서 되게 신기해가지고 바로 사봤어요. 다 깠다. 졸려. 왜냐면 지금 밤이거든요. 아니, 꼬라지가 만신창이인데요. 일어난 지 한 십 분 됐나? 근데 오늘 집을 보러 온다고 하셔가지고
열 시부터 두 시 사이에 이렇게 몇 번이고 집을 보러 온다고 하는데.
이것도 테무에서 산 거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약간 블루투스 방식이 아니라 여기 뒤에 이게 있어가지고 이걸로 연결을 해서 하는 방식인 것 같더라고요. 아이패드에 쓸 거라서 그거를 샀어요. 그 뭐라 그래? 이거를 샀습니다.
우와, 바로 되네.
안녕하세요. 저는 박민현입니다.
잘 써지는데? 나 조금 외웠나 보다. 한글 자판을 따로 외울 필요가 없어요. 우와, 우와. 야무지지? 내 지갑 어디 갔지? 아.
내가 훔쳤어. 잘 나가요.
아싸, 자본의 맛.
나 신발 샀어. 좀 됐- 됐긴 한데.
정신을 좀 차리세요. 한 시간 잤다니까요, 한 시간? 한 시간 넘었지.
이 집 장 보러 갈까?
어, <laughs> 그래?
왜 웃는 거야?
를 대충 발라줄 건데요. 인영이가 밥을 해준대요. 그래서 장 보러 갈 건데요. 빨리 브이해. <laughs>
와, 여기 토끼가 개 많은데?
아, 무민 사고 싶다.
야, 이거 살까? 아, 근데 이게 제일 나은 거야.
그래.
왜냐면 여기 뼈가 없어.
오, 좋아, 좋아.
잇집 된지!
어, 그래, 좋아. 아, 맛있겠다.
아, 근데 이 큐브로 된 고기가 너무 별론데?
왜? 그럼 차돌된지 먹어.
어, 여기 있네?
아, 소금빵 먹을까?
어, 먹어. 이거 때깔 지려.
아, 때깔이 진짜. 고기. 아, 고기 냄새 미친.
파기름을 너무 좋아해. 내가 김치 처리해준다. 아니, 왜 물이 더 늘어나는 느낌이지? 기분 탓이겠지?
밥이 다 되었는데요. 저요.
된장국.
맛있겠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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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형이가 다 만들었어요. 이것만. 이거는 밀키트, <laughs> 이거는 그냥 그거.
지금 박수 치는 거야?
엄마랑 잠깐 나갈래? 다야? 자, 옷 갈아입을까? 저 사람이 바로 자기 왕자님이래요. 뭐? 아싸! 하여간 짱아는 못 말려.
인형이는 못 말려.
와, 예쁜 누나다. 그 머리띠요, 잘 어울려요.
우와, 예쁜 누나다.
이게 뭐야.
<laughs> 어, 이 레전드. 민하야, 난 영상 찍는데 소질 없는 것 같아.
음.
이 씨발! 아, 너무 추하게 생겼는데? <laughs> 괜찮아. 럭키 비키잖아. <laughs> 이렇게 쓰는 거 맞아? 럭키 비키잖아. 럭키 비키니 시티잖아.
닦는 거야?
응.
이거는 뭐야?
애교머리.
인형이가 자고 간대요.
제 맘이에요.
<laughs> 깜깜. 씨디 플레이어.
분리수거는 미리미리. 알아들었으면 끄덕여.
개웃기네. 아.
죽어야겠다.
뭐? 또 브이? 난 조금 거리 둬야겠다.
어, 왜?
안 부끄러워.
부끄러워?
인형이는 에이드, 저는 자몽 에이드.
뭐, 뭔 개소리야? 인형이는 아이스티.
아, 아이스티? 저는 자몽 에이드.
뭐, 복숭아 아이스티야? 아니, 복숭아 에이드야?
진짜 왜 그래?
유후!
아,
요, 뭐야, 찍고 있었네? 뭐야, 뭐 하는 거야? 뭐해?
너 약간 유정란처럼 약간 이런 영상 찍으면 너 대박 날 것 같아.
응.
<laughs> 데이트하는 시뮬레이션.
자기야, 내가 높이 올려줄게.
아, 잠깐!
자기야.
야, 우리 자기 아니!
뭐 하는 거야? 미쳤어? 미친 거야?
그냥 한번 켜봤어. 재미에 할 건데요. 이거는 한 시간 뒤 꺼짐으로 예약해뒀어요. 잼예? 전 지금 잼예를 생각해내야 되는 상황이고요. 어때?
뭐야? 나 앉아. 뭐 하는 거야? 뭐야? 뭐야? 뭐 하는 거야? 이거 치워!
어, 레전드 몰골이세요?
레전드 물걸이세요.
<laughs>
바이.
언젠간 또 만나?
즐거웠어.
응. 아, 내 집에도? 맞아. 이게 마지막이니까. 야, 그래도 우리 집에서 자는 사람 네가 처음이야.
어머, 진짜?
응, 응.
안녕.
아, 맞다. 휴지 왔지? 휴지. 일단 잘 가도록 해. 안녕.